기억나 나나나나 아직은 수줍은 아이야. 나도 떨려와 우리 서로가 한 목소리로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너라고 말했던 이 순간에 항상 내 곁에 있어준 너와 함께 나 언제나 그래왔듯 이룰 거니까. 자, 여러분 다 같이! 꿈에서 깨어나 나나나나 빌래. 언젠가 너와 둘이서 활짝 펼쳐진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걸 하나면 충분하니까. 소리 질러! 새롭게 시작해 볼래 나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모아둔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지 않을래. 와! 예!
끝났다.
끝났어요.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다 크게!
아니 근데 바닥을 너무 잘 닦아주셔가지고 춤을 아주 간만에 날아다녔어요.
아주
저 진짜 여기서 여기까지 날아다녔거든요.
다르죠, 여러분? 아까랑.
아쉽다.
네, 저희 멤버 6명이 원래 춤을 굉장히 다들 파워풀하게 추는 스타일인데 사실 아까 여러분들이 좀 걱정하실까봐 약간 조심하느라 몸이 근질근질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 너 그리고 나 뮤비 때, 아, 뮤비랜다. 무대 때. 네, 정말 시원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마지막으로 뭐 듣고 싶으세요? 오. 그러면 좋아요, 좋아요. 정말 마지막으로 밤을 들려드리고 가볼게요. 왜냐면 오늘 너무 아름다운 밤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별은 없지만 아름답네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밤을 너무 듣고 싶어 하셨으니까 밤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 불러주실 수 있어요?
정말?
와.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 내 맘
어디를 보고 있는지. 잘한다.
여러분,
사라질 것 같은데.
내가 진짜 제가 이 팀의 리더로서 약속 하나 할게요. 여기 혹시
약속?
저희 팬들 있어요? 그 버디 있어요?
다들 버디 해주시나 보다.
저희 팬분들은 아시거든요. 저희가 웬만해서 4곡 하고 한 곡 앵콜하고 가요. 이거 진짜예요.
가요.
근데 저희가 얼마 전에 콘서트를 했어요. 근데 콘서트에서 굉장히 신나는 그런 무대가 하나 생겼거든요. 그거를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예요.
그거를 들려드릴게요.
맞아요. 로테이션입니다.
이거 진짜 처음이야.
잘 하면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 불러주세요.
처음이에요. 대신 맞아요. 이거.
맞아.
아, 약속.
자, 약속할 수 있어요? 자, 약속.
왜냐면 원래 지금 CD에도 없던 곡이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진짜 그냥 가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너무 호응도 잘해주시고 이거 닦아주시는 스태프분들도 너무 잘 해주시고 하셔서 저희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쵸? 기분이가 좋아서 그냥 못 가니까 끝까지 딱 불러주세요.
네.
아시겠죠?
네.
아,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감수성이 이렇게 풍부하시더라고요. 아까 발라드 부를 때 보니까.
와우.
그래서 이제 이 밤을 시작하기 전에 약간의 레드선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뭐요?
이 노래가 굉장히 이제 감수성이 굉장히 감정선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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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곡이거든요.
그쵸. 도드라진 곡이죠.
네, 자 이제부터 울산대학교 학생분들은 마음속에 가장 아련한 기억을 떠올립니다. 네, 제가 5초 드릴게요.
갑자기
집중해주세요.
네, 갑자기 떠올려 봅니다. 한번.
집중.
가장 아련한 기억, 뭔가를 이루지 못해서 아련했던 기억.
약간 숙연해졌어요.
네, 약간 이제
집중합시다. 여러분 숙연한 척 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밤하늘에 이제 별이 보이지는 않지만 나만의 별 한 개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네, 이제 그 별에, 자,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네가 내 별이다.
이제 그 별에 이 아련했던 기억을 이렇게 띄워 보내는 거예요. 집중하셔야 돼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미 감정이입 다 되셨어요.
네,
몇 번 눈물 고였어.
네가 내 별이다. 자, 여러분 처음부터 불러주셔야 돼요. 아니면 갈 거예요?
같이 불러요.
처음부터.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불을 켜줘. 심장이 깜깜해. 오늘도 기분은 시무룩해. 너의 마음 안에 있는 내 모습은 내 맘 같지 않아. 어느 틈에 놓쳐버린 걸까. 좋아하는 만큼 별은 떠오르고 여전히 나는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갇힌 그 말투 속에 담긴 도무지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어. 빰빰빰빰 하늘을 날아 It's time time for the moonlight. 꿈속에서 너를 만나.
조금 약해요.
열렬한 사랑 고백해볼까. 창문 너머로 너를 계속 불러보고 있어. 이렇게 너랑 나 우리들의 사이가 조금 더 좁혀지길 기대하고 싶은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어. 다가가기엔 너의 맘이 확실하지 않아. 망설여지지 마. 여기 있기에 너무 좋아져버린 내 맘 볼 수 없으니까. 지금 이 별빛이 훌쩍이는데 넌 어디로 가고 있는지. 간절히라도 따라가고 싶은데 기다렸던 순간 오늘이 모두 다 지나고 하염없이 너를 쫓았던 밤 손에 닿지 않는 네가 보고 싶은 밤. 밤밤밤 밤 하늘을 날아 It's time time for the moonlight. 꿈속에서 너를 만나.
와! 와! 와우!
어떻게 할까요?
약속을 지켜주시고
지켜야겠죠? 자, 여러분, 근데 사실 조금 아쉽긴 했어요. 조금 아쉽긴 했는데 여러분, 내일 무슨 요일일까요? 그 다음에 무슨 요일일까요? 그 다음에 무슨 요일일까요? 그 다음에 무슨 날일까요?
추석!
자, 여러분, 이제 9월달에 큰 vacation을 맞기 위해서 저희가 Vacation을 안 들려드리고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마지막까지 호응을 열심히 해주실 거라고 믿고 Vacation을 저희가 들려드리고 가겠습니다.
근데 이 곡이 약간 수록곡이라서 다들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게 여러분 따라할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Vacation 스펠링 아세요? <laughs> 자, 해볼까요?
VACATION.
좋아요.
맞아요.
근데 ON은 좀 빨리 하고
이거만 알려도 돼요. VACATION Vacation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야 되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저희가 손을 도리도리도리 세 번을 하면 같이 박수를 짝 쳐주셔야 되는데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까요, 제가?
아니, 이거 도리도리부터 같이 해야 돼요.
시, 시.
봐봐요.
도리
여름 향해 반짝 에메랄드 빛 ocean 기다려왔어 너와 나의 vacation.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감이 좀 덜 오시죠? 저희가 6명이서 추지 않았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저희는 박수 소리가 정말 크게 났으면 좋겠거든요.
눈치 안 보였어요.
왜냐면 이게 사실 같이 따라 부르기에는 조금 창피할 수 있잖아요. 부끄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박수는 얼마든지 칠 수 있기 때문에 네, 자, 해볼게요. 둘, 셋.
뜨거운 여름 향해
하나, 둘, 셋, 짝!
Ocean.
오, 더 크게.
왔어 너와 나의 vacation.
이런 곡입니다.
자, 그러면
느낌을
네, 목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요. 네. 사실 그러면 BACATI 그거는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시작을 다 같이 해주죠.
아, 좋습니다.
시작.
네, 저희가 시작을 하면 다 같이 어떻게 한다고요? 시작!
VACATION Vacation.
완벽해, 완벽해.
천재다.
네, 여러분 가사 몰라도 되고 멜로디 몰라도 돼요. 그냥 즐기세요.
와우.
내가 뛰어 하면 뛰는 거야.
중요한 게 노래가 되나요? 되나요?
돼요, 근데?
안 돼요? 이렇게까지 하는데 안 돼요?
되죠? 돼요.
자, 그리고 혹시 핸드폰을 놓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 박수 때 짝이라도 해주세요.
해볼게요, 여러분.
맞아요. 짝.
자, 갈게요.
자, 간다요.
즐겨주세요. 안녕.
안녕.
뭔가 예감이 좋은 날, 괜히 떠나고 싶은 날, 그날이 다가왔어. 난 내 손을 잡아 baby you, kissing you, maybe you, feeling you. 어디든 간에 내겐 paradise. 말해 말해 뭐해 너만 있다면 뜨거운 여름 향해 반짝여 에메랄드 빛 ocean. 기다려왔어 너와 나의 vacation. 저 태양 아래 우리만의 party 끝나지 않을 거야. 언제나 만날 우리 지구를 돌고 로테이션. 기다려왔어 너와 나의 vacation. 어디든 간에 떠나 시원하게 적셔줘 설레이는 vacation. 이제부터야 오늘 내일 뭐해 즐거운 상상해. 나 그냥 밝게 나는 곳에서 멋대로 할래. 더위가 헷갈리게 시원한 아이스크림이 녹아 흘러내리기 전에 출발. 내 손을 잡아 baby you, kissing you, maybe you, feeling you. 시원한 바람 불어 paradise. 말해 말해 뭐해 너만 있다면 뜨거운 여름 향해 반짝여 에메랄드 빛 ocean. 기다려왔어 너와 나의 vacation.
자, 여러분 동서 냄새, 동서 냄새.
저 태양 아래 우리만의 party 끝나지 않을 거야. 언제나 만날 우리 지구를 돌고 로테이션. 기다려왔어 너와 나의 vacation. 어디든 간에 떠나 시원하게 적셔줘 너와 설레이는 나의 summer. 천천히 가줘 day and night. 별들도 속삭이는 밤 모닥불 아래 너와 나 잊지 못할 에메랄드 빛 ocean. 기다려왔어 너와 나의 vacation. 저 태양 아래 우리만의 party 끝나지 않을 거야. 언제나 만날 우리 지구를 돌고 돌아 로테이션. 기다려왔어 너와 나의 vacation. 어디든 간에 나 시원하게.
자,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시작!
VACATION Vacation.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봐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추석연휴 잘 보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자친구 이렇게 멋진 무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너무 한꺼번에 일어나지 마시고요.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